끝.
예.
우와. <laughs> 아, 목포에, 네.
목포가 가깝지.
내가 옛날에 목포로 갔었는데, 그때가 한 40년 됐나?
예. 어.
40년 더 됐네. 한 40, 한 3년 됐는데, 그때 저기 그때 이제 집에서 큰일이 있어갖고, 친척들이 큰일이 있어서 거기 갔는데, 야, 홍어회를 먹었는데, 코 뚫리고 귀 뚫리고, 와, 아이고.
음. 아유, 맛있지. 맛있지. 아주 그냥 그 썩은 썩은 홍어.
우리는 홍어를 자꾸 삭혀야 먹거든요.
그러니까.
예.
그런데 서울 와서 홍어라고 주는데 맛이 그렇게 하나도 없어.
맞아요.
그렇지. 푹 썩어야 되니까.
그래가지고 거기다가 그 뭐야 그 묵은지에다가 그냥 탁 해가지고 그게 삼합은 아니고 그냥 거기서는 그냥 그 홍어에다가 묵은지에다가 그냥 마늘하고 몇 개만 딱 찍어서.
삼합, 삼합. 그게 삼합. 어, 어,
나도 간다고.
어,
아, 그래요? 아유, 좋죠. 그래가지고 탁 먹으면은 야, 그때는 어떻게 먹을까 막 그랬는데 지금 지나가지고는 그 맛을 못 잊어.
아, 예.
<laughs> 와, 귀도 뚫리고, 뭐, 코도 뚫리고, 구멍이랑 구멍은 다 뚫리는 것 같아.
그렇지. 그렇지.
야, 그렇게, 야, 그래가지고, 그거 먹고 난 다음에 맨날 그거 가가지고, 뭐 예식장 가면 맨날 홍어 찾는데, 그냥, 그거
그게 음식의 진수. 어? 어.
그런 맛이 안 나.
맛대가리 하나도 없이.
없어.
그래도, 뭐 중에 먹으라도 없는 거보다 낫잖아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그래서, 서울의 거는 웬만한 홍어가 아니라 가오리라 그러더라고.
그렇죠, 그렇죠.
가을이야. 홍어 아니야.
야, 그러니까 옛날 그 맛하고 안 맞아,
가을이야. 어.
우리 친정이 엄청 잘 살았어요.
좀. 음, 음,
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맨날 홍어 사다가 그냥 날걸로 드려야지 그런 건 안 잡다.
음, 음. 그,
그래갖고 우리 아버지도 96에 돌아갔어.
어. 그, 원래 장수 집안이시네요.
나를 50에 낳았어.
어. 저도 지금 우리 어머님이 부르시는데, 음.